세 직선이 있어요. 근데 여섯 개의 영역으로 나누어진다. 이렇게 돼 있어. 직선이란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한 점에서 만나면 음, 영역이 현재 네 개가 되어지는 거죠. 그럼 여기서 하나가 이렇게 만나면 어떻게 돼? 여섯 개가 되죠. 그죠? 근데 얘가 기울어져서 만나버리면, 기울어져서 만나버리면, 어, 일곱 개의 영역으로 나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섯 개의 영역이 되려면, 여섯 개의 영역이 되려면 하나는 평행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세 직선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도 여섯 개의 영역으로 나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누군가가 평행할 때 일단 앞에 있는 이 두 친구 상태를 보면 계수분의 계수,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y의 계수분의 y의 계수, 그 다음에 상수분의 상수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어때? 이게 다르죠. 얘도 다르고. 그럼 일단 한 점에서 만나는 상태인데 어떻게 만나냐는 거죠. 그죠? 그래서 수직인지의 여부는 계수들의 x와 x의 계수를 곱하고 y와 y의 계수를 곱했을 때 합이 영이면 그건 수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따라서 지금 현재 예, 이 두 친구는 수직인 상태야. 그렇죠? 그래서 뭐 조금 수정을 하자면 현재 이렇게 된 상태라는 겁니다. 수직인 상태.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우리가 녹색 직선이라고 본다면 이 친구가 평행해야 하는 거죠. 그죠? 어, 누군가와 평행해야 돼. 자, 그러면 얘랑 평행할 수도 있고 얘랑 평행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럼 평행하면 기울기가 같아야 되니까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기울기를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일. 얘는 y는 빼기 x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죠? 음. 얘 그냥 얘 때문에 그냥 갈게요. 저거 바꿨더니 여기가 또 분수가 나오네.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y는 일이라는 친구와 x 플러스 에이와이는 사라는 친구가 평행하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분의 일과 a분의 마이너스 일은 같고 사분의 일은 다르다가 되는 거죠. 그럼 이 앞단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어? a가 빼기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똑같이 누군가 한 쌍이 평행한 상태에 대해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는 x 플러스 y가 삼이라는 직선과 x 플러스 에이와이가 사라는 녀석이 평행할 때를 보자고요. 자, 그러면 일분의 일과 a분의 일은 같고 사분의 삼은 다르다는 뜻이죠. 그래서 a라는 친구가 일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평행한 상태의 직선이 한 쌍이 존재할 때는 확인이 됐고요. 현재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가 있겠지. 그럼 얘는 교점이 되는 거고 그 교점을 공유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주어져 있는 x 마이너스 y는 일이라는 직선과 x 플러스 y는 삼이라는 직선을 연립방정식을 통해서 교점을 찾아보면, 자, 두 개 더하면 y 사라져서 이엑스가 사니까 x는 이고요. x가 이면 y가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따라서 이 점, 교점의 좌표가 이, 일이라는 걸 알고요. 그 이, 일을 이 직선이 또 지나고 있죠. 이 직선이 그래서 저기에 대입할 겁니다. 자, x 자리에 이 대입하고요. y 자리에 일 대입해서 정리를 해보면 a가 이라는 걸 알게 돼. 자, 그래서 a 값 세 개가 나왔습니다. a가 마이너스 이거나 일이거나 이일 때 여섯 개의 영역으로 나누는 거니까 최종적인 결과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